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는 유대민족의 족보 이야기는 유대민족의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웃나라인 그리스 사람들에게는 그만큼 중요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유대민족의 역사가 필요하긴 했지만 자국의 역사만큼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만 봐도 이웃나라의 역사가 중요하지만 우리 민족의 역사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을 받기는 어렵습니다. 마태복음의 저자가 처음부터 유대 민족의 역사를 서술한 것에 대해서 저는 다음과 같이 생각해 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아브라함과 다윗, 그 외 많은 선조들이 중요합니다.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마태복음의 저자는 그것만으로는 구원이 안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려주고자 역사의 이야기부터 먼저 한 것이죠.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유대 역사와 같은 우리에게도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돈, 건강, 지식, 그 외 많은 것들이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으로는 구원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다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없다면은 우리에게는 큰일이 나는 것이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신앙은 예수님이 가장 중요한 분이에요. 그러기에 저에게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라는 고백 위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신앙은 그렇게 출발돼야 저희가 온전히 기독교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유대 역사의 이야기가, 족보의 이야기가 마지막에 가서는 예수님으로 종결이 됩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이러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도 마지막은 예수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부를 해도 책을 덮을 때 예수님의 이름이 남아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돈을 써도 그 마지막 서명에는 예수님의 이름이 적혀 있어야 합니다. 또한 인생이라는 긴 여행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최종 목적지는 바로 예수님이 계신 곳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끝으로 족보 이야기를 보면은 중간에 큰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그것은 바벨론 포로 생활입니다. 포로는 무엇입니까? 잡혀간 겁니다. 노예로 살아갑니다. 무시와 학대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그 시기입니다. 그 아픈 시기가 유대 역사에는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이 신앙생활이, 우리의 인생이 마냥 평탄치만은 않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도 그래도 그 힘든 포로 생활을 견뎌내고 지나간 후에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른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어려운 힘든 시간이 있고 또 답답한 시간이 있지만 그것을 견뎌내고 지나가서 마지막에는 예수님의 자리에 이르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이자 목적인 것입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태복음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 복음서를 통하여서 진정한 복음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하시고 그 복음의 힘으로 신앙의 불을 밝히고 그 불로 인생의 길에 빛을 비추어서 하나님께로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